이제 비트 연산자를 사용해서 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비트 AND는 A ampersand B, 비트 OR는 A vertical bar B, 비트 XOR는 A caret B 형식으로 사용합니다. 이제 소스 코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unsigned char로 변수 num1을 선언하고 1을 할당합니다. 그리고 변수 num2에는 3을 할당합니다. Printf로 num1 bit and num2 그리고 num1 bit or num2, num1 bit XOR num2의 결과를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1, 3, 2가 출력됩니다. Unsigned char 자료형에 1을 할당했을 때 비트로 표현하면 0000, 0001입니다. 그리고 3은 0000, 0011입니다. 여기서 1 비트 AND 3은 0000, 0001입니다. 10진수로 1입니다. 그리고 1 비트 OR 3은 0000, 0011입니다. 10진수로 하면 3입니다. 그리고 1 비트 XOR 3은 0000, 0010입니다. 10진수로 하면 2가 됩니다. 앞으로 프로그래밍 분야에서 일하고 싶으면 10진수를 이진수로 표현하는 방법을 익히는 게 좋습니다. 아직 이진수로 표현하는 방법이 익숙하지 않을 때는 윈도우에 계산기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계산기를 실행하고 메뉴에서 프로그래머용을 선택하면 이렇게 10진수를 이진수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10진수 3을 입력하면 빈 부분에 이진수로 0011이 출력됩니다. 각자 다른 숫자를 넣어서 이진수를 출력해 보기 바랍니다. 이제 비트 AND, 비트 OR, 비트 XOR 연산자로 각 비트를 연산했을 때 결과를 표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표는 각 비트 연산자의 연산 결과입니다. 보통 이 표를 진리표라고 부릅니다. 이 진리표의 내용이 많아 보여도 각 연산자의 특성만 이해하면 진리표 전체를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비트 AND는 두 비트가 모두 1이라야 1입니다. 그리고 비트 OR는 두 비트 중에 하나라도 1이면 1입니다.
그리고 비트 XOR은 두 비트가 다를 때 1입니다. 두 비트가 같을 때는 0이 나옵니다. 이제 비트 연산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비트 연산은 두 값을 비트 단위로 나열한 다음에 각 자릿수를 비트 연산자로 연산합니다. 여기서 각 자릿수의 연산은 독립적이고 다른 자릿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트 단위로 연산한 각 자릿수를 모두 모으면 최종 결과가 됩니다. 비트 AND 연산자는 비트 AND니까 두 비트가 모두 1일 때 1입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0이면 0이 나옵니다. 그래서 0000, 0001과 0000, 0011을 비트 연산했을 때 1 비트 AND 1은 1, 0 비트 AND 1은 0이 나오니까 0000, 0001이 됩니다. 10진수로 표현하면 1 비트 AND 3은 1이 됩니다. 그러면 120 비트 AND 26을 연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120은 0, 1, 1, 1, 1, 0, 0, 0입니다. 그리고 26은 0, 0, 0, 1, 1, 0, 1, 0입니다. 이 상태에서 비트 AND를 하면 0, 0, 0, 1, 1, 0, 0, 0이 나오고 10진수로는 24가 됩니다. 이제 코드에서 봤던 1 비트 OR 3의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비트 OR는 두 비트 중에 하나만 1이라도 1입니다. 그래서 두 비트가 모두 0일 때만 0입니다. 그래서 0000, 0001과 0000, 0011을 비트 OR 연산을 했을 때 1 비트 OR 1은 1이고 0 비트 OR 1은 1이니까 0000, 0011이 됩니다. 10진수로 표현하면 1 비트 OR 3은 3입니다. 이제 1 비트 XOR 3의 결과입니다. 비트 XOR는 두 비트가 다를 때 1입니다. 그래서 1과 1일 때 0, 0과 0일 때 모두 0입니다. 그래서 0000, 0001과 0000, 0011을 비트 XOR 연산을 했을 때 1 비트 XOR 1은 0이고 0 비트 XOR 1은 1이 나오니까 0000, 0010이 됩니다. 10진수로 표현하면 1 비트 XOR 3은 2입니다.